Hi. 아니요. 해로움. <laughs> 아이디가 좀 얄밉긴 하거든요, 제가. 웃음 전도사입니다. 보고요. 아, 알겠어요. 랜덤이 안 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 테란으로 일단은 가볍게 한번 가볼까? 맞고 <laughs> 또 맞고 내일 맞고 모레 맞고 그냥 후드려 패겠다는 거네요, 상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패기 넘치는 분이네. <laughs> 패기 좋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주먹이 간지러워가지고 그냥 쳐 팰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야, 패기가 넘치긴 해. 어, 상대가. 어. 자, 오호, 재밌겠네요, 이번 게임. 야, 기대해봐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긁는 것만으로는 해소가 안 돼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barrack 더블 쪽으로 한번 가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는 사람 정해서 했는데 최대한 오래 버텨주세요. <laughs> 자, 어? 너무 빨리 쓰러지면은 별 감흥이 없다고. 자, 상대가 약간 근거 있는 자신감인지 근거 없는 자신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센터 한번 떠주면서, 자, 기대되네요. 약간 이제 좀 자신 있음을 계속 어필을 하고 있어요. 멀티 일단 본진 체크 없고요.
테란이니까 핵발당 오천한 대 십만만 김일성현 라인으로
아이고,
미네랄이
보고 싶다.
궁예님 또 감사합니다.
부족합니다.
이따 알겠습니다. Supply depot도 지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일단 정찰이 빠른 편은 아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왔습니다. Hi. 마린 이제 인구수 좀 뚫리고 천천히 찍어줄 거고요. 대각선 일단 멀티? 멀티 같은데 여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멀티 하려고 하는 것 같다. 멀티 못 먹게 일단 견제 한번 잘 넣어줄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컷! 길고양이 컷! 자, 상대 제대로 말렸죠? 대신에 이제 본진은 좀 제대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probe를 잡은 것 자체가 엄청난 이득이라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호! 전진 로보틱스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거 아주 걸리버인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걸리버. 조심을 좀 해줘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수비를 좀 신경을 잘 써줘야 된다. 상대가 일단 올인 위주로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좀 늦게 찍혔을 수도 있어요. 멀티를 하려고 하다가 이제 전환을 한 거면은 애초부터 저거를 하려고 했으면은 지금 사업이 됐는데 이거는 그런 의도는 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사업이 됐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실어 나르기 좋은 지역부터 터렛을 먼저 잘 지어주도록 할게요. 탱크도 일단은 잘 찍어주도록 할 거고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씩 잘 활성화 시켜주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터렛 이거 걸어서 올 수 있어요. 걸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터렛 하나씩 잘 지어줄 거고, 셔틀을 태워서 올 수도 있어요. 두 가지 경우의 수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도 이제 터렛 하나 서플라이 depot 지어주도록 할 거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즈 모드가 이제 슬슬 완료가 되고 뭔가 이제 올 것 같은데 상대가, 아니면은 저게 페이크일 가능성도 있기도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페이크면은 대신에 멀티가 그만큼 느리다는 거고요. 자, 뭐가 안 오는데 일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페이크였던 것 같은데요. 이거는 페이크. 자, 페이크의 냄새가 많이 난다, 났다는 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번 때려주면서
목표 설정.
그러면은 타이밍 러쉬를 한번 또 준비해줘도 괜찮거든요. 저기 pylon만 로보틱스는 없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아마
준비 끝났습니다.
로보틱스는 없을 거고 타이밍 러쉬 한번 제대로 잘 준비해줄 생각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업그레이드 잘 시켜주면서, 오! 리버가 일단은 떴어요, 상대. 자, 일단은 도망차이
목표 설정.
리버가 뜨기는 했습니다. 오, Dark Templar야. 잠깐만.
부속 건물 완성.
터렛을 앞마당 쪽에는 좀 안 지었거든요, 제가. 자, 하지만 본진에는 좀 지어놨다는 거. 여기도 이제 하나씩 아카데미를 좀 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일단 자원 피해만 안 받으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자원 피해만 안 받으면 되고, 천천히 잘 막아냈어요. 어찌됐건 간에 이 정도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막았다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하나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진에 또 다크 드랍이 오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터렛 공사 한번 몰래 해줄 거고, 마인 업그레이드까지 잘 신경 써줄 생각. 이제 스캔이 쭉 달립니다. 다크까지 좀 자원 투자를 해줬기 때문에 상대가 막 엄청 여유 있어 보이진 않는데, 자, 여기서 이제 리버 각도기 한번 좀 해주려고 하는 것 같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ulture를 한번 이제 쌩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런 식으로 vulture 활용을 좀 잘 해줘야 되고요. Armory도 좀 잘 지어줄, armory 지었고, 이제 starport도 한번 잘 올려줄 생각. 자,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상대방의 이제 의도를 한번 제대로 볼 거고, 멀티가 일단은 없다는 거고요.
연구 완료.
여기서 이제 한번 좀 견제를 제대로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가. 리버 견제 하나씩. 자, 이렇게 스캔 한번 다 뿌려주면서, 자, 게이트까지 좀 많이 늘렸기 때문에 이거 완전 타이트하게 했었다는 거죠, 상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씩. 자, 이런 식으로 잘 움직여주도록 할 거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크 일단 잡아주면서, 야, 병력 일단 좀 있어요, 상대도. 하나씩 잘 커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리페어도 좀 한 번씩 신경 써주면서, Dark Templar 일단 잡혔고, 저 안에 이제 리버가 있습니다. 야, 게이트를 여기다가 좀 많이 늘렸었구나, 상대가. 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기도 한번 좀 잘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무시하고 좀 가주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있는 거는 하나씩 supply depot도 잘 해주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앞마당까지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부속 건물 완성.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그 다음이 또 중요하다는 거고요. 자원은 이제 꽤 먹었습니다. 하지만 병력이 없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잘 해줄 거고요. 자, command도 한번 지어주겠습니다. 귀여우시네요. 자, command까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자, 귀여우시네. <laughs> 자, 너무 뻔해요. 테란 병 느끼셨구나. 그럼 저그 해야죠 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만 찰지게 맞아주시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쉽게 쓰러지시는 거 아니에요? 상대가 야, 생각보다 너무 쉽게 쓰러지기는 했습니다. 이거 안 먹힌 테란이 <laughs> 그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럴 리가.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기 빌드에 좀 자신감이 넘치긴 하네.
탱크보다 상쾌하게 링크 한번 해주세요.
아이고, 가브리엘님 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본진 플레이로 한번 또 가볼 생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괴롭혀 볼까나. <laughs> 자, 좀 고민되네 이거. 어떻게 해야 상대가 좋아할까? 가스 파주면서 정찰. 도제욱식 구분 이백. <laughs> 자, 상대가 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정찰이 좀 빨리 왔습니다. 이거는 약간 barrack 더블 또 저격을 했죠. 하지만 저는 본진 플레이고요. 괜찮습니다. 이러면 계속 마크 잘 해줄 생각. 전기찜질 잘 들어가고 있다는 거고요. Supply depot도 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매너 pylon은 뭐 지금 해도 크게 상관은 없다는 거고, zealot 찌르기 일단 조심해야 돼요. 정찰이 빨리 왔을 경우에는. 자, 상대가 이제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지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떤 더러운 꿍꿍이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니맵 그 입구를 좀 주시하고 있어야 돼요. zealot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여기 있네요. 자, zealot을 찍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다 확인을 했다는 거. 서로 이제 원서치고요. 아주 괜찮은 상황. 이제 dragoon이 슬슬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좀 흔들어 주면서, 자, dragoon이 일단은 다시 옵니다. 벙커를 그러면은 먼저 한번 잘 지어주도록 할 거고요. 애드온을 달아주겠습니다. 다 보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러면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자, pylon을 먼저 지어줬네. 멀티를 안 가고. 자, 병력을 좀 꾸준히 찍어주겠다는 거죠. 이거 삼 pylon 있고요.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탱크 찍으면서 일꾼을 좀 꾸준히 찍어주면서 멀티를 가져가네요. 상대가. Command 이제 멀티 차이는 좀 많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dragoon 이제 다시 돌아왔고요. 멀티가 없다.
아, 이거 다시 지은 것 같은데 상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살 수 있나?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깝다. 너무 아쉽고.
갑니다. 갑니다.
자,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목표 위치는
이거를 좀 조심해줘야 한다는 거, 이런 식으로 잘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세 개라 세 개씩 좀 잘 붙여줘야 되고요. 오히려 좋아요 이거는. 자, 요렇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laughs> 자, 아이고, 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잘 좀 버텨달라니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왜 이렇게 쓰러지는 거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거참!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육 분 컷이잖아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내가 다 이거는, 내가 이거는 화가 날 수밖에 없지. 분명히 오래 버텨달라고 당부를 했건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혹시 다크 생각이 올 수 있으니까 본진의 터렛 하나만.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자, 이거는 아니잖아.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바로 응징 시즈 모드 됩니다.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방빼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넥서스 무차별 폭격 들어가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을 빼는 게 좋을 것이야. 자, 그리고 이제 다크 드랍인가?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내려주십시오.
터렛도 좀 둘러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탱크는 요 정도면은 좀 된 것 같긴 하고, 어차피 엠베에서 일 차적으로 좀 걸러지긴 합니다. 본진도 일단은 터렛을 좀 둘러줄 거고요. 이중방벽이죠 이거? 자, 이중방벽 팩토리도 좀 한번 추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몰래 멀티도 한번 체크해볼까? 하나씩. 아니면은 뭐 트리플 먹은 건 아니지 설마. 건방지게.
그거는 진짜 곤란하긴 한데. 자, 셔틀, <laughs> 아이고, 야, 다크 같은데 이거? Dark hi. 자, hi. 여기도 이제 심시티 한번 잘 해주겠습니다. 아니면은 다크가 아니고 한번 걷어내려고 하는 건가? 셔틀이 옆으로 좀 틀었는데 이거? 자, 아, 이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빈집털이 실어나르러 왔습니다. 이거 여기 탱크 좀 조심해야 돼요. 여기 한번 오거든요, 이거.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해주면서 저는 이제 여기를 잘 먹어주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막기만 하면 이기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결과적으로는. 자, 이런 식으로 잘 때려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오, 괜찮아요. 이것도 막기만 하면 되는 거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원 채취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주 잘.
부속 건물 완성.
추가적인 멀티 상대 안 보이거든요. 자, 여기도 하나씩 가버렸. Barrack 다시 지어주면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barrack이 깨져가지고 벙커를 못 짓네. 팩토리를 여기다가, 아, 팩토리도 못 짓는구나. Starport 짓겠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barrack이 깨져서 좀 제한이 많구만. 다크 정도, <laughs> Zealot! 자, 다크 정도만 좀 조심해주면 될 것 같고요. 아니다. 야, barrack 짓자. 공업, 공업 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업 셔틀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업 셔틀. 상대 이거 작정했는데, 근데 본진 뚫으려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자, 셔틀 와요. 근데 좀 빈 거 같은데? 야, 셔틀이 또 출발했어요. 자,
돌격!
들어가자. 자, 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 셔틀. 자, 리버랑 같이 잘 막아줄 거고요. 결국에 막아요. 상대 여기 작동산이 러쉬 못 막는다는 거 여기 한번 해줄 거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laughs> 자, 본진은 뭘로 막으려고 가지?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덕분이죠, 다. 어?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이렇게 쉬운 상대는 <laughs> 처음이야. 자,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어 버렸습니다. 꽁으로 이승은 너무 달콤하지 말입니다. <laughs> 내 진가는 저그전에서 아하, 어쩌죠? <laughs> 제가 이제 갈 거라 진가 발휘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한 판만 해줘라. 그럼 어필 한번 해보셈. 한번 들어보고 어필하면 저그 생각해봄. 아쉽네. 가야겠다. 그럼 수고요. 이번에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의지가 없어 보이셔서 저는 이만 취침하러 가볼게요. 못 해요. 왜냐면 제가 안 할 거라 절대 못 이기고 못 팸. 그럼 이만 잠은 까짓거 밤셉시다. <laughs> 그럼 수고하세요. <laughs> 자, 상대는 이제 밤을 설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잠들더라도 꿈에서 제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일단은 마무리가 되어 버렸고요.